My friends are만 해서 말 안 되죠?
네.
그래서 이렇게 보충하는 말이 꼭 있어야 됩니다. 오케이? 요걸 보어라고 그래요. 이해가셨죠?
네.
자, 그 다음에 부사, 부사. 자, 부사는 누구를 수식한다고 생각하자? 명사 빼고 다. 그러면 돼요. 다시 수식어 하면 딱 두 가지 기억해라. 수식어. 뭐와 뭐? 형부, 형부. 딱 두 개 기억해요. 수식어는 뭐가 있다?
형,
형부. 형이 뭐야? 형용사. 부는?
부사,
부사. 그렇죠. 형용사, 부사. 얘들이 수식어입니다. 자, 수식어인데요. 형부가 있으면, 형부, 형용사, 부사가 있으면, 예, 요거는 수식어라고 꼭 생각하시고, 형용사는 누구를 수식한다?
명,
명사.
명사, 예,
맞죠? 부사는 명사 빼고 다, 명사 빼고 다 된다.
명사회,
이런 생각하자고요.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네.
네,
자, 그럼 봐요. I always study English. Always는 품사가 뭐지?
동사,
왜, 왜? 항상이란 말이 뭘 수식해?
공,
공부하다 동사 수식하지.
예,
그러니까 동사 수식하니까 뭐라고?
부사,
부사지, 부사. 그럼 나는 항상 영어를 공부한다. 이러지. 그 다음에 this is a very big house. 이때 very는 누구를 수식해요?
비,
big을 수식하지. big, 큰. 맞습니까?
예,
또 big은 누구를 수식해?
시,
시,
house를 수식하잖아. 그럼 자, house는 품사 뭐니? 집이니까. 명사지. 명사를 수식하는 big은 뭐지?
형용사,
형용사지. very는 형용사 수식했지. 그러니까 뭐야?
부사,
부사지, 부사. 여기까지는 따라오셨어요? 네.
예,
자, 그 밑에 거 한번 분석해봐요. 그 밑에 거. I love her so much. 이게 분석이 되는가 하고, 그 밑에 거하고 분석해봐.
나는 그 너무
자, 분석이 되나요? I love her so much라고 있어요. 자, love는 품사가 뭐니? 사랑한다 동사죠. 그러면 her는 목적어야, 보어야? 아, 아까 내가 목적어하고 보어 구분했잖아. I하고 her하고 같아요, 달라요? 다르면 뭐라고 부르자? 목적어, 목적어. 자, 나는 학생이다. 영어로 외워봐요. I am a student는 아시겠죠? 그러면 I하고 a student 같아요, 달라요? 같으면 a student는 보어야. 오케이? 다시 나는 학생이다 영어로 해봐. 자, a student는 목적어예요, 보어예요? 왜? I하고 같으니까. 맞죠? 보어라고 불러요. 나는 너를 사랑해 영어로 해봐요. I. 자, you는 목적어예요, 보어예요? 다르니까 뭐? 목적어. 요거만 외우세요. 요거는 I love you 하고 I'm a student를 외우세요. 그럼 a student는 주어 I하고 다른, 아, 같으니까 보어라고 부르고 love you 할 때 I하고 you는 다르죠? 그럼 목적어라고 부른다. 이거는 좀 외워주세요. 자, 그 다음에 so much가 있습니다. So much는 누구를 수식하니? So much는 굉장히 뭐한다? 사랑한다. 그치? 사랑한다. 동사 수식하지. 동사 수식하는 much는 뭐라고? 부사, 부사. 오케이? 그럼 so는 또 누구를 수식하냐? so는 또 much를 수식하는 거야. 그럼 much도 부사지. 그럼 부사를 수식했으니까 so는 뭐야? 부사지. 명사 수식하는 것만 형용사고 나머지 수식하면 전부 다 뭐라고 대답하면 정답? 부사라고 대답하면 정답인 거예요. 여기까지는 이해가시겠죠? 어, 자, 그 다음에 전치사는 뒤에 오는 명사를 연결한다. 아까 전치사는 뭘 연결한다고? 명사. 그래서 전, 명구. 그쵸? 전명구, 접동절 이름 딱 기억해줘. 자, 그러면 요 문장 한번 해석해봐요. I study 뭐라고? English. 그럼 study는 품사 뭐죠? 동사, 공부하던 동작 표시했습니까? 그때 English는 목적어야, 보어야? 그렇지. I하고 다르지. 다르면 뭐라고? 목적어. 그쵸? 목적어. 자, 그러면 I study English. 나는 영어를 공부한다. 이렇게 됐죠? 자, 그런데 어디서 공부한다고? 도서관에서. 그럼 도서관은 품사 뭐니? 이름이니까 명사죠.
근데 앞에 뭘 붙여야 돼? 전치사. 도서관 S 할 때는 전치사를 꼭 명사 앞에 붙여줘야 연결이 돼요. 자, 왜? 나는 영어 공부합니다까지 문장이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완전.
불완전하다고? 나는 영어 공부해.
어디서?
와, 어디 있어? 그거는 꼭 있어야 될 건 아니잖아. 그치?
네.
어. 나 영어 공부하고 있는 중이야. 이러면 말이 되니 안 되니? 나 지금 영어 공부하고 있는 중이야. 말 되죠? 그럼 나는 지금 영어 공부하고 있는 중이야를 영어로 해봐. I am studying English 한 문장이 끝났죠?
Studying English.
그럼 그 완벽한 문장에다가 명사, 도서관이라는 명사를 연결하고 싶어요. 그럼 명사 연결 접착제가 누구라고?
전시.
전치사라고. 전치사를 꼭 쓰고 들어가야 됩니다. At the library, 도서관에서. 이렇게. 요거 알겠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the house. house는 품사 뭐라고요?
영.
명사죠, 집. 그 다음에 요거만 읽어봐. House is big. 뭐라고요?
House
그럼 무슨 말이야?
집.
집이 크다까지. 야, 끝까지 한 문장이 끝났죠?
네.
야, 그 집은 커. 영어로 해봐요. 시작. The house is big. 내 집은 커. 나의 집은. 시작.
My house is big.
그래, my house is big 하면 끝났지? 그 완전한 문장에다가 the street라는 길이라는 명사가 추가되고 싶은 거야. 길. 그럼 명사가 완전한 문장에 그냥 못 들어갑니다. 접착제를 바르고 들어가야 돼요. 오케이?
네.
그럼 길 앞에 뭐를 붙여야 된다?
전.
전치사 붙이기. 근데 길은 길인데 어디 있는 길이냐면, 아, 이거 집은 집인데 어디 있는 집이냐? 그 길 건너에 있는 집. 이런 말 할 수도 있죠.
네.
그럴 때는 the house 뒤에 뭘 붙여? Across the street. Across로 붙이면 되죠. 그러면 across the street는 전치사 뒤에 명사 붙은 걸 이름을 뭐라고 부르자고 그랬지?
정말.
그래, 전명구라고 이름 붙이자고 그랬죠. 그럼 across the street는 무조건 전명구를 묶어야 돼. 이렇게 묶어가지고 한 개의 품사로 꼭 기억하세요. 한 개의 품사. 그럼 얘가 어떤 역할을 해요? 길 건너 있는 집을 수식했죠. 집이 명사죠.
네.
명사 수식했으니까 얘는 어떤 품사 역할을 해요? 형용사. 맞나요?
네.
그렇습니다. 길 건너에 있는 집. 그러면 길 건너에 있는 이란 말이 집을 수식한단 말이야. 그럼 형용사로 보면 되는 거예요. 되겠죠?
네.
오케이. 자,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해볼 시간입니다. 품사. 자, 일 번 예제를 한번 볼게요. My sister. sister는 품사 뭐죠?
명사죠. Plays는, old는 낡은 뭐 피아노를 수식하니까 형용사 맞죠? 피아노는 품사 뭐죠? In은 전치사죠. 자, 여기까지 문장이 사실은 끝났잖아. 내 sister가 낡은 피아노를 연주하고 있다까지 문장이 끝났죠? 그럼 완전한 문장에 living room이라는 거실이라는 건 품사 뭐야? 명사죠. 이름이니까 명사를 그냥 갖다 붙이면 안 되겠죠? 그래서 앞에 뭘 붙였니? In이란 전치사를 붙였잖아. In the living room. 거실에서. 여기까지 되나요?
네.
자, 그 다음에 she. she는 누구를 받죠? My sister이 반복되니까 무슨 처리한 거야? She라고 처리한 거야. 그 여자.